안녕하십니까, 잃개미농장입니다. 오늘은 다시 오늘은 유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저희가 작년 구월 이십일 홍산 마늘을 심었어요. 약 이백사십 일 정도 지났는데 일, 이 주 정도 더 기다렸다 해도 되지만 다음 주에 그 비 소식이 종종 있더라고요. 저도 출장 일정이 잡혀 있고 그래서 오늘 그 좀 일찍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하나 뽑아봤는데요. 잘 컸어요. 이 정도면 그 만족할 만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열심히 뽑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한 줄 뽑았는데요. 아, 아주 잘 자랐습니다. 홍산마늘 잘 자란다고 그러더니 역시 최고입니다. 따봉.
이거 나도 뽑히나? 어, 그러네. 잘 뽑히네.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마늘을 캐고 흙이 묻었다고 마늘끼리 이렇게 치면 마늘이 멍들어서 상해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이렇게 손으로 털시기 바랍니다.
요거 양파 같죠? 종이컵에 안 들어가요, 이거. 보이시나?
여기 있는 마늘은 그 일반 한지역 마늘이에요. 작년에 마늘 심으면서 빼먹고 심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냥 집에서 먹던 마늘을 갖다가 심었는데요. 일단 알도 작고 뽑히지가 않아요. 홍산 마늘하고 달리. 그래서 이걸 마늘창을 통해서 있는데 알은 아주 작습니다. 비교 한번 해보시죠. 전문가들은 뭐 삼지, 뭐 이지 이러는데 잘 모르겠고요. 그건 <laughs> 어떻게 하는 건지. 근데 일단 크기를 보면 이거는 유치원생, 이건 대학생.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